제가 꺾어서요. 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꽃이거든요. 이 꽃을 썬더한테 주기 위해서, 좀 이거, 라플레시아, 이제, 꽃 선물하고, 나 100% 가져오려고. 그런 의미에서 잡겠습니다. 라플레시아! 361, 아, 하임먹여. 요런 거는, 몬스터볼로 그냥, 게토디 고레이트. 자, 요거 잡아서 썬더한테 줘야겠다. Nice one shot one kill. 자, 요거 들고 나 지금 너한테 가고 있어. 썬더야, 너한테 가고 있다. 스킬도 굉장히 달달하게 나왔네. 입날 가르기 꽃보라. 굉장히 달달하죠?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여러분. 아까 라플레시아 잡았잖아요. 오면서. 커다란 꽃 챙겼잖아. 그거는 이제 화분꽃이고, 아, 또 저 썬더만 바라보는 해바라기 같은 마음을 안고 또 만들어줘야겠다. 자, 태양의 돌을 써서 해바라기를 제가 또 하나, 한 송이 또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썬더야 기다리고 있어. 지금 가고 있다. 아, 자, 해바라기 만들어주고, 자, 지금 그를 만나러 갑니다. 자, 이렇게 웃는 얼굴, 웃는 얼굴 한번 웃자. 웃으면 복이 와요. 잠깐만, 오물폭탄? 잠깐만. 아니, 내가 해바라기를 들고 갔는데 너가 나한테 오물을 뒤집어 씌우면 안 돼. 그것도 한 번 뒤집어 씌우는 게 아니네? 2차징 두 번을 뒤집어 씌우겠다는 뭐 아니지? 나가. 블랙이야. 아, 또 오늘 블랙 한 명 넣습니다. 아, 굉장히 불편하네. 어? 어씨, 기껏 만들어줬더니만 굉장히 불편하네. 또 오늘 하루 또 이렇게 블랙을 넣으면서 또 시작을 하네. 아, 씨. 아, 굉장히 열받게 하네. 아, 여러분 여기서 해야 될 거 있다. 지금 여러분 여기 보면은, 아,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어. 썬더를 내가 잡았는데, 여러분 썬더가 신호 떨었다. 왜 썬더가 고CP가 안 나올까 생각해봤는데, 다 이유가 있었어. 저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예, 저 이유를 찾아냈어요. 드디어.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거든. 이유가 있었어. 아, 이건 진짜 정확해. 정확하게 파악했어. 자, 봐봐. 포켓몬을 조사한다. 이 누나 때문이야. 난 인스팅트인데, 발로 누나를 계속 어깨에 손 올리고 같이 갔었는데, 이 어깨에 지금 손 올렸잖아. 어? 지금 밑에 봐봐. 어깨에 손 올렸잖아. 이게, 이 누나가 나를 현혹시켰어. 우리 친구 지금 데리고 옵니다. 자, 이거 업데이트 하면은 고쳐진 다음에, 아, 오, 어우, 어우, 야, 뮤츠 때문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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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우, 어우, 아, 지금은 썬더에 집중해야 돼. 아, 지금 뮤츠에 현혹 때문에 안 돼. 어우. 자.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어딨죠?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pokemon. 업데이트를 해야 돼. 아, 업데이트를 해야 돼. 아, 이유가 있었어. 자, 업데이트 잠깐 하겠습니다. 아, 제발. 문학 사람이 없어요? 아하, 혼자 계세요? 지금 슬픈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문학에 나가 있는 까마귀 시청자 특파원님, 긴급 속보입니다. 문학에 지금 사람이 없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래도 지금 현재 50분이 남은 상황에서 저 기대를 아직까지 포기하면 안 됩니다. 포기하면 지는 겁니다. 지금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2명이니까 3분 정도만 더 오면 잡을 수 있습니다. 예. 3분 정도, 한 5명이면은 충분히 잡습니다. 예. 3명, 2분만 오시면 됩니다. 자, 인천 가까운 데 사시는 분, 뭐 문학, 아니면 구월동에 계신 분들 중에 지금 문학에 썬더가 나와 있습니다. 한 2분 정도만, 오시면은 충분히 저희끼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5명이면 충분히 잡죠? 그러면서 지금 업데이트는 되고 있는 상황. 자, 76%. 근데 주장러는 도움이 안 됩니다. 장난질을 하기 때문에 아싸리 안 오는 게 낫습니다. 걔 거지같이 도움이 안 됩니다. 그냥 인원 대가리만 채우러 옵니다. 예. 자, 100% 채웠고, 걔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설치 중. 근데 이거 내가 얼마 만에 설치한 거지? 업데이트한 거지? 이거 하면은 여러분 진짜 돌아와요? 들어가 볼게. 열기.
자, 가보자. 자, 인쇄팀 팀장을 다시 데리고 왔습니다. 여지껏 오늘이 썬더 마지막 날인데 안 뜬 이유를 제가 정확하게 파악했습니다. 예. 팀장이 없었어. 아, 그 팀장, 그 노랑머리 팀장, 파란 색깔, 파란 눈이 아름다운 그 친구 다시 한번 데리고 오겠습니다. 아, 발로 누나. 아, 실망입니다. 아, 발로 누나 실망입니다. 예, 너무 실망스러웠어. 야, 그리고 왜 안 들어가지냐? 뭐야? 들어가지고. 자, 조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조사 한번 해봅시다. 굉장히 일리 있죠? 지금 소름 돋았지? 아, 지금 아마 소름 돋았을 거야. 지금 엄청 소름 돋았을걸? 자, 썬더. pokemon을 조사한다. 굉장히 오랜만에 그 녀석을 만날 것 같습니다. 과연! 아이고, 왔어? 야, 미안하다. 너가 말도 없이 휴가를 떠나가지고, 말도 없이 휴가를 떠났길래, 난 발로 누나랑 함께 했는데, 지금 이제 너가 필요할 때다. 아, 나 너의 빈자리가 이렇게 큰지 몰랐어. 정말 미안해. 내 사과 받아주겠니? 내 사과 좀 받아줘. Hey, I am Sdengdeng. 썬더를 봐줄까? 3레벨이야. 공격이 대단해. 최고의 부류야. 그렇지. 오케이. 가자꾸나. 준비는 완벽했어. 그래서 전 이 앞에 와 있죠. 근데 지금 사람이 없다고 하네요. 자, 산딱구리. 아, 그리고 저는, 메꾸리 데리고 갈게요. 여러분. 메꾸리, 우아하거든, 눈싸라기, 눈, let it go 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저거 데리고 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프리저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다 한 마리씩만 데리고 가. 물스마기. 그 다음에, 많이 계시니까. 그 다음에, 호뿌리. 그 다음에, 라프까지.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라인업은 처음으로 6종류를 다르게 했고요. 이제 시작입니다. 가자. 자, 우선 던졌고. 아, 제발이다, 진짜. 야, 어째 캠 안 보이니까 캠 끌게요, 그냥. 캠 잘 안 보이죠, 여러분? 어두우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 라폴레스트. 이렇게. 아, 번개네요. 역시 안 아파요. 다시. 아, 부정령 몇 명 쫓아온 것 같아요. 좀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야, 캠을 켜야 되는구나. 여러분, 캠을 켜야 돼. CP를 가려야 되잖아. 이렇게 누웠고. 내 꼬리 데리고 올게요. 아, 우아하지, 여러분. 굉장히 우아하지 않습니까? 인사. 아, 우아해, 우아해. 그 와중에 우아해. 우아한 CP가 나와야 돼요. 또 버텨냈고. 잠깐만요. GPS 신호를 찾고 있다고요? 뭔 개색 같은 소리예요. 자, 끝났고. 설마 튕겨지지 않았겠죠? 자, 진짜 마지막 썬더입니다. 제발요. 아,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노멀 하나. 보상 따위는 지금 중요하지 않아. 아, 이제 저도 나왔어요, 여러분. 저 지금 여기 GPS가 너무 튕겨가지고 이쪽으로 나왔어요. 제발요. 볼 10개. 팀공원도 인스팅트가 좀 많았네요. 3개, 데미지 하나, 레이드 배틀 참가상. 아, 6개. 아우, 제발요. 3, 2, 1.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아.
아, 와, 나 결국은 1870을 한 번도 못 보네. 1870 이상을. 와, 단 한 번을 못 보네. 일단 잡읍시다. 자, 잡았고, 한 방이고요. 아니, 잘 잡잖아. 잘 잡는데 기회를 안 줘. 아, 잘 잡는데 기회를 안 주네요. 자, A등급. 이거 82%, 4%? 와, 어떻게 이러지? 아, 씨. 진짜 끝났어? 끝이야? 끝이야? 여기 뭐 없어? 아니, 9시까지 할 수도 있잖아. 여기 뭐 없어요? 뭐 없냐고? 아니야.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은데? 없어? 아니야, 있을 것 같은데? 원래 늦게까지 9시까지 막 할 수도 있잖아.
자, 19번을 했습니다. 19번 중에 제가 놓친 건 제일, 19번 중에, 제가 높은 CP를 놓친 적은 없습니다. 예, 놓친 적은 없어요. 1870 이상이 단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이게 제일 높았던 거는 당연히 높았던 거니까 잡았어요. 예, 잡았고요. 19번 중에 1870은 저는 구경을 못했습니다. 기회를 못 얻고 이렇게 끝날 것 같습니다. 이거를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누구야요? 같이 가도 될까요?